음주 가무가 지갑이 자꾸 이제 들락날락 해서 좀 가벼워지는 건 물론이고, 관재 구설도 있을 수가 있고, 내 주관이 내 힘이 무언가 남한테 자꾸 휩쓸려 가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 토끼띠죠. 토끼 삼월운을 봅시다. 아, 이달에는 그러네. 사교라든가 교제라든가 이런 데 유혹이 아, 꽤 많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이럴 때는 뭐가 있죠? 주머니에 돈이 좀 많이 나가겠죠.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음식이라든가 술이라든가 이런 데 대한 그 자리, 연애 자리가 이제 많다 보니까 몸에 조금 안 좋은 것도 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달에는 그래, 미혼자나 기혼자나 일단 기본적으로 음주 가무가, 어? 그런 이제 기회가 이렇게 자꾸 찬스가 많이 오는 달이에요. 해서 어? 참 이렇게 바쁘죠. 그런 쪽으로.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이성 교제도 또 이렇게 많은 달이고 해서, 응? 지갑이 자꾸 이제 들락날락 해서 좀 가벼워지는 건 물론이고, 조금 구설 시비, 예? 또 이게 조금 더 나가면 관재 구설도 있을 수가 있고, 요런 것이 자꾸 일어나는 달이기도 하다. 뭐 어떤 일이든지 우리가 그러죠. 어떠한 그 무엇을 한 다음에 돌아서서 집에 가면 바로 내가, 아, 내가 왜 이랬지? 하는 후회가 조금 많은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살짝 자기 분수를 넘는, 이럴 때 자기 분수를 잘 넘어요, 사람들이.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음, 자기 분수를 넘을 적에가 이제 무언가 조금 더, 뭐 회사원도 마찬가지고, 뭐 자기 자영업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뭔가 좀 이렇게 잘 보이고 싶고, 조금 내가 아, 어깨를 조금 이렇게 피고 싶은 이런 욕망 때문에 사실은 손재수가 조금 나도 모르게 들어오는 그런 일이 많지요. 하여튼 어찌됐든 득보다는 실이 많은, 어디 내가 이제 뭔가를 위해서 뭐 투자를 한다 이런 생각을 할 적에 그것이 결코 그렇게 바른 생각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회사원은 이제 업무 실적, 요것의 능률을 좀, 어, 이렇게 좀 높이기 위해서 일탈, 우리가 이제 가끔가다 기본적인 생활에서 일탈을 하죠. 그런 것이 좀 있을 것 같고, 자영업자는 조금 자기가 확장이다 뭐 요런 데 대한 욕심 때문에 결코 확실치 않은 투자를 할 수도 있겠고, 이러다 보면은 결국 뭐, 아, 이득보다는 손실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항시 우리가 그러니까 모든 것을 제삼의 눈으로 보고 이게 상황 판단이 돼야 되는데, 자기 입장에서만 보고 상황 판단을 하려고 들다 보니까 뭔가 잘못되는 건, 이달에는 특히 어떠한 일이든 혹시나 투자라든가 뭐 어떤 것을 좀 키운다든가 하는 그러한 그 경우가 될 때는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음? 좀 카운셀링을 좀 받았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말하고 말 듣고 이런 데 대해서 내가 크게 뭐, 어? 좋으면 좋았지 나쁜 건 없지 않아요? 그리고 만사 불여 튼튼이라고 해서 여러 사람 생각이 옳은 거거든 사실은. 한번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달입니다. 자, 어찌됐든 자, 뭐 이런저런 얘기했으니까 또 카드의 세계로 가서 어떠한 좋은 얘기가 나오시나 한번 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점괘가 나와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좋아요, 구독 누르셨죠? 자, 이쪽에서는 뭐 이렇게 온몸을 내밀다시피 한 이 친구 하나 뽑아보고, 여기서는 그냥 뭐 숨어있는 카드 하나 뽑아봅시다. 아니, 이 친구는 뭐야? 어, 이렇게 온몸을 내밀었어 왜? 어, 참, 그, 참. 어디, 어디 봅시다. 이 카드는 아유, 이 잔에 하늘과 땅. 자, 봅시다. 하늘과 땅이 있으면 이것을 이어줘야지 무언가 되겠죠. 이게 만들 공자입니다. 어? 자, 이 이어준 데는 이 자체, 이것은 뚫는 데는 곤자입니다. 어떠한 사고 방식에 콱 있어갖고 거기에 안착하지 말고 뚫고 나가고 무언가 변화의 마음을 갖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다음에는 어떤 것이 되느냐, 어디 봅시다. 아유, 오자네. 이 오자는 갑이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말마자가 바로 오자입니다. 이 오자가 우리가 이제 이게 그 이제 전서로 쓰면 이렇게 되는데 말입니다. 말.
말은 있죠. 어, 양과 양과 음의 세계를 가르는 그 딱 중심점에 있는 게 말입니다. 어? 그래서 항상 무엇을 옳고 그른가가 아니고 바르게 가면서 이것을 어떠한 그 경계선을 자꾸 맹기는 거야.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라는, 응? 참 어떤 의미로 봐서는 좋은 거죠. 자, 이 말 마자가 있었고, 다음에는 어디 봅시다. 아유, 달월자네요. 달월자는 음의 가장 왕, 왕이 달입니다. 왜? 양의 왕은 태양이거든요. 태양은 한낮을 지배하는 그 제왕이죠. 그럼 달은 한밤, 한밤을 지배하는 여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컴컴한데도 어? 새로운 희망의 싹을 갖고 또 돋아나는 게 달입니다. 즉 어떠한 것도 새로운 희망의 끈은 절대 놓지 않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달은 또 한 가지, 태양은 남자고 달은 여자입니다. 이게 여자의 문제가 또 있어요. 자, 어디 또 한번 봅시다. 어떤 카드를 이번엔 하나 뽑아볼까? 여기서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유, 겁자네. 겁자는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겁탈을 당한다. 뭔가 뺏긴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뭐냐면 이렇게 갈 거거든요. 여기 뒤에 힘이 있는 거야. 힘으로 밀어붙이니까 앞에는 그냥 가는 거예요. 어, 바로 이것이 빼앗긴다는 겁자가 됩니다. 즉, 아, 내 주관이, 어? 내 힘이 무언가 남한테 자꾸 휩쓸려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앉아 봅시다. 여기서는 어떤 글자냐? 아유, 칠자네. Lucky seven. Lucky seven은 먼 지평선에 아지랑이가 이렇게 피어오르는 겁니다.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저 먼 곳에는 무언가 어둑, 어둑해서 그 안에 잘못 들어갔다 내가 상해를 입을 수 있고 내가 피해를 입을 수가 있지요. 바로 그런 겁니다. 럭키 세븐이라는 속에는 그 의미가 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전체를 한번 봅시다. 무언가 중간을 이어주는 사다리가 필요해. 무언가 내 틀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그 무언가는 이쪽과 저쪽을 딱 중심에 쓰는 갈림길에 지금 있다. 그리고 음, 지금 모든 건 양에서 음으로 가는, 음의 대장이니까 여신이니까 음으로 가는 그 딱 그 시점에 놓여 있는데, 무언가 내가 남한테 내 힘이 모자라고 내 주관이 모자라고 무언가 모자라다 보니까 남한테 자꾸 밀려가는 그런 처지가 돼 있다. 그리고 저 멀리 아지랑이 피어오르는 그쪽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정말로 무엇을 함부로 했다간 안 된다는 그런 의미가 여기 숨어져 있겠죠. 자, 참고하셔갖고 현명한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강의를 좀 요즘에 안 했는데 독자분들께서 선생님께서 강의는 안 하시나 이런 얘기를 하셔갖고 후진 양성을 위해서 강의를 새로 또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구성기약이라는 것과 귀장역술이라는 것, 요 두 가지를 하면은 옛날에 애꾸는 왕이 있었죠. 궁의 왕. 궁의 왕이 관심법이다 이래갖고 그냥 사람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러한 것을 좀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가 지금 강의하는 것을 들었으면 좋겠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